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미국에 거주하고 있는 쪄니라고 합니다. 네, 저는 한 이 년 정도 담수어 생활을 하다가 이제 산호를 보게 되고 그 산호의 매력에 푹 빠져서 이번에 담수어로 있었던 물고기들과 모든 물품들은 다 정리를 했고요. 이제 오늘 가서 또 제가 필요한 물품들을 하나씩 다 사왔습니다. 다른 거는 지금 아마존에서 시켜서 지금 오고 있는 중이고요. 지금 간단하게 지금 세팅할 수 있는 정도까지만 제가 오늘 사와, 사왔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게 이쪽에 있는 게 dead rock, dead rock 성형되어 있는 거고요. 저쪽에 있는 게 솜이고, 이제 이쪽에 있는 게 여과제, 저게 이제 Coral Pro Salt고요. 이제 해수염 맞추기 위해서 있는 소금이고요. 네, 이쪽에는 이제 제가 미리 맞춰놓은 물이 있습니다. 이거는 바닥재인데요. 지금 이 바닥재를 보시면은 이게 물에 담겨져 있어요. 지금 이게 해수염에 담겨져 있는 건데, 직원 얘기로는 이게 축양된 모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축양, 축양된 모래를 달라고 했는데 이 모래를 주길래 네, 이거를 사왔습니다. 다음에 지금 이 보이는 통에 물이 가득 차 있는데요. 이거는 제가 물을 담은 지 한 삼 일 정도 지난 물이고요. 그 어떤 약품을 첨가를 해가지고 지금은 수돗물이 거의 잡힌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지금 담근 지 하루밖에 안 되는 네, 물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아직 수돗물기가 안 날라가가지고 지금 남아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네, 그래도 한번 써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제가 담수어를 썼을 때 썼던 물이에요. 이제 이 물을 왜 가져왔냐? 이제 저는 목적이 지금 이렇게 해수어항을 하는 이유가 나름의 실험 문제, 실험 목적이 있고, 그 실험 목적을 통해 가지고 제가 나중에 하는 일에 대해서 접목을 시키려고 합니다. 네, 그러기 위해서 지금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려고 하고 있고, 아직 초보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지금 여러 유튜브 하시는 분들, 네, 분들 거를 많이 본 결과 저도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담수어에 썼던 물로 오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어, 물을 넣기 전에, 물을 넣기 전에 지금 있는 모래를 우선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물은 애초에 이제 해수염에 담겨져서 왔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원하는 거는 단기간에 물잡이를 하기 위해서 이 용품을 찾아다녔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모-, 이 모래는 씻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바로 풀게요. 처음에는 원래 제가 지금 십 갤런짜리 하나를 갖고 있습니다. 십 갤런짜리 하나를 갖고 있는데 그냥 이십 갤런에 한 이유가 작게 시작할까 많이 고민을 하다가 이왕 하는 김에 크게 하면 좋을 것 같아서 네, 그냥 이십 갤런에다가 과감하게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또 이제 궁금하실 거예요. 이제 미국에서는 가격이 어떻게 되시는지, 미국에서는 가격이 또 어떻게 되고 어떤 제품들이 있고 또 국내 시장과 다른 제품들이 어떤 게 있는지 아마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근데 저도 이제 해양 생물은 저도 처음이기 때문에 저도 어떻게 되는지는 잘 모르고요. 이제 나중에 이제 정, 점점 공유, 점점 정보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알아가는 단계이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 여기서 어떤 제품이 나왔는데요. 제가 봤을 땐 이거는, 어, 방습제도 아니고 방부제도 아닌 것 같은데 제가 한번 읽어보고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 모래의 느낌은 정, 어, 백사장 느낌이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백사장 중에서도 이제 고운 백사장이라기보다는 약간 동해안? 동해안 쪽 바다랑 비슷하다는 느낌이 많이 드네요. 입자가 조금 굵고요. 네, 그냥 일반 놀이터 모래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다 부었고요.
저는 예전에 담수어항에서 새우도 길렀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좀 아트용으로 쓸 수 있는 물품들이 좀 있습니다. 네, 이걸로 어떤 분들은 카드로도 그냥 하시는데 저는 그냥 있는 물품으로 최대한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래의 가격 같으면은 이게 십 파운드당 한 십칠 불 정도 합니다. 십칠 불 정도 하고 거기에 플러스 tax이기 때문에 제가 낸 돈이 아마 한 이십일 불 정도 될 거예요. 다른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싼, 한 반 가격이면 살 수 있는 제품들도 있었는데, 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런 걸 사게 되면은 제가 물 잡는 기간도 오래 걸리고, 네, 또 이제 저는 기다리는 걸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일부러 이 제품을 사왔습니다. 그리고 저는 샌드의 높이를 높게 하지 않을 거예요. 네, 왜냐면은 나중에 저는 지금 최대한 저가형으로 수조를 맞추는 게 목표라서 sump 어항도 아니고 뭐 배면이나 뭐 하단 sump 뭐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이걸 만약에 높게 처리했다가는 나중에 박테리아 폭탄을 받아서 갈조 현상이나 뭐 여러 가지 안 좋은 게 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미관상 보기도 싫고, 그래서 이제 바닥만 살짝 일 센티미터 정도만 깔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닥은 어느 정도 완료가 되었고요. 저는 옆쪽에 넣고, 네, 바닥은 어느 정도 깔렸습니다. 이제 네, 바닷물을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해수염을 타고 타려고 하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일 파운드 정도 일부러 맞춰놨고요. 먼저 맞춰놨고, 지금 계산을 해보면은 제가 저 수조에 넣어야 되는 무게가, 소금의 무게가 오 점 육 파운드 정도로 나와요. 오 점 육 파운드 정도로 하면은 안 되고, 이제 돌이 들어가고 뭐가 다른 게 들어가고 하니까 거기서 그냥 한 오 파운드 정도만 넣을게요. 지금 이 정도 양으로 다섯 번만 넣으면 됩니다. 이 정도 양으로 다섯 번만 넣으면 돼요. 이거를 이쪽 물에 넣을게요. 좀 옆쪽 물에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처음에 이 지금 눈금이 어떻게 되는 건지 잘 몰라가지고 엄청 헤매고 몇 번씩 다른 무게 갖다 재보고 다른 걸로도 재보고 해봤는데, 저 앞에 맨 앞에 왼쪽에 있는 부분이 네, 일 파운드, 네, 영 파운드 돼 있지만 이제 저기 일로 올라가면 일 파운드 정도라고 돼 있더라고요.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걸로 따지면 될 것 같습니다. 미국에 살면서 좀 어려운 게 많습니다. 이런 것도 있고 좀 뭔가 많이 달라요. 그래가지고 하다 보면은 참 어이없는 일도 많습니다. 여기서 정확합니다. 한 번 더 타겠습니다. 왜 이쪽에만 차냐면은 어차피 저 안으로 다 들어갈 거기 때문에 이불 전부 다. 네, 그래서 상관은 없습니다. 네, 이제 물은 준비가 다 됐고 물에 소금이 녹는 동안에 이제 성형락을 만들어 볼 생각인데요. 이제 성형락을 이제 저도 처음 만드는 거라서 어떻게 만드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제 사이즈별대로 일단은 돌들을 사왔고요. 이건 일 차적으로 단면으로 이렇게 커팅된 성형락입니다. 네, 가보니까 지금 이렇게 편리한 것을 팔고 있길래 얼른 사왔죠. 근데 이제 지금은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서 이거를 밑에다 이렇게 쌓고 그 위에 뭔가를 올린 다음에 그 위에 이런 식으로 쌓아가지고 이 위에 놓고 이 밑에 놓고 이런 식으로 갈 생각이긴 한데요. 근데 그렇게 되면 여 밑에가 거의 다 죽은 부위이기 때문에 그 면이 아까워서 지금 머리를 열심히 굴리는 중입니다. 근데 지금 성형락을 만드는데 너무 오래 걸려서 이제 물에 소금도 많이 녹았고, 그래서 이제 소금물을 네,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과자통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물은 다 넣었고요. 그냥 천천히 넣기 귀찮아가지고 그냥 다 집어 넣어버렸습니다. 보시는 대로 일단 물은 뿌렸고요. 이제 이 안에, 여과통 안에 이제 솜하고 여과제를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여과제는 다 집어넣었고요. 이렇게 솜도 예, 위에 덮어놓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솜을 좀 많이 넣은 감이 있긴 한데 이건 어차피 물이 들어가면서 점점 아래로 떨어지면서 이제 좀 물을 먹으면서 좀 가라앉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문을 닫고요. 뭐가 끼었나봐요. 솜이 나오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일단은 좀 물을 먹여야 될 것 같아요. 물을 좀 먹이고, 어? 이게 떨어지려고 하네요. 물을 먹이고 다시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좀 진정이 됐네요. 이제 다시 뚜껑을 닫고, 보시는 대로 원래 앞에는 여기에 스펀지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스펀지가 오래 쓰다 보니까 다 썩어가지고 미관상 너무 보기 안 좋길래 일단은 그냥 빼서 버렸고요. 그리고 다른 솜으로 교체했습니다. 이 온도계 같은 경우는 칠십육 도 정도로 맞춰놨고요. 이 화씨 기준입니다. 화씨 기준으로 칠십육 도 정도 맞춰놨고요. 칠십이 도가 사람이 느끼기에 제일 선선한 정도고 칠십육 도로 하면 좀 따뜻한 정도입니다. 네, 이제 전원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여과기는 켜놨고요. 이제 히터도 지금 보시면 켜져 있는 상태입니다. 히터도 켜놨고 여과제도 켜놓았습니다. 이제 아까 저 모래 봉지를 열었을 때 나왔었던 이걸 넣을 건데요. 이게 뭐냐면 이게 자석 성분이 들어서서 뭐가 이걸 넣으면 깨끗해지는 것 같아요. 네, 이걸 넣어서 깨끗하게 해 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걸 넣은 상태고요. 이미 넣은 상태고 이게 과연 물을 깨끗하게 해줄지 도움이 될지 우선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이 오후 아홉 시 정도 됐으니까 한 1시간 간격으로 한 번씩 체크를 해볼 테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거는 박테리아인데 제가 이 물 안에 서큘레이션을 만들 수 있는 박테리아가 있는지 물어봤는데 이걸 주더라고요. 이거를 이제 여 안에 넣고 온도 맞댐을 하라고 하던데, 필히 냉장 보관을 하고 안 쓸 때는 필히 냉장 보관을 하고 이렇게 사용할 때는 꼭 여기 넣어서 온도 맞댐을 한 후에 이십 분 뒤에 풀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십 분 뒤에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여과제는, 이 여과기기는 이제 제가 다음에 여과 제품이 오면은 이 기기는 뺄 겁니다. 제가 이 기기는 소리가 나서 되게 싫어하고요. 그래가지고 이 기기를 바꿔서 이 안에 껴서 쓰는, 이 안에 이제 또 따로 내장해가지고 수류와 함께 만들어질 수 있는 그런 제품을 하나 샀기 때문에 그걸 집어넣고 이게 나중에 필요하면 그때 다시 켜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보통 유막 제거할 때나 뭐 그럴 때나 한 번씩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본적인 세팅은 완료가 됐고요. 이제 어차피 생물이 들어가 있지도 않기 때문에 별 신경 쓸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사이클을 돌리고, 이제 제, 제가 생각했을 때는 박테리아도 들어가고 이제 라이브 바닥재도 썼고, 그동안 제가 썼던 담수물로 넣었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 느리게 되면 한 달, 빠르게 되면은 한 삼 주 정도면은 물이 잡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제 다음 주에 그 체크를 해보면서 하루하루 일주일 일주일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성형락을 제가 만들고 있는데 아직은 어렵네요. 이게 생각보다 쉽게 만들어질 줄 알았는데 망치로 내려치는 순간 다 부셔지고 제가 원하는 스타일로 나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냥, 그냥 시도를 해보고 있고요. 그냥 나오는 대로 붙여가지고 뭐 시도 중입니다. 이게 다 붙었는지 보겠습니다. 어, 네. 다 붙었네요. 이것도 다 붙은 상태고 얘도 다 붙었습니다. 이제 이거를 뒤집어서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도 산호를 놓고 여기다도 놓고 뭐 이런 식으로 덧대서 옆으로 늘려서도 쓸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를 해놓고 얘를 옆에다 둬서 이거를 가운데를 이어지게 만들지 아니면은 어떻게 할지를 잘 모르겠어요. 지금은 계속 생각 중이고, 이거를 이렇게 붙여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이게 무게 때문에 옆으로 이렇게 뻗어나가면 좋을 텐데 무게 때문에 이게 견딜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네, 일단 성형락을 우선 다 만들어 놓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네, 지금 성형락이 완성되었고요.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갈피를 못 잡겠어서 그냥 부셔지는 대로 다 갖다 붙이고 다 쌓아 올리고 그렇게 했더니 나름 모양이 괜찮습니다. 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첫 작품 치고. 작품명은 도대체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글루가 다 마를 때까지 기다렸다가 어항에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성형락까지 어항 안에 다 집어넣은 상태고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땐 성형락 제가 잘못 만든 것 같아요. 이게 너무 벽 쪽에 붙어 있고 지금 많이 물은 뿌얘지고 뿌얘진 게 없어지고 있긴 한데, 아, 아무래도 성형락을 다시 조정을 해야 될지 않을까 싶습니다. 너무 벽 쪽으로 붙어 있는 것 같아서 일단은 물이 다시 많이 맑아진 후에 확인해보고 다시 변경할지 안 할지 선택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